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까? <laughs> 네, 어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또 개성아낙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 개성에서 오신 네, 김진아 양을 모셨습니다. 네, 어제도 소개해드렸지만 오늘도 한번 좀 또렷한 목소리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제도 인사드렸는데 매번 뵐 적마다 또 이제 설레는 마음을 안고 이렇게 뵙는 것 같습니다. 북한에서는 이제 자기소개를 할 때 흔히 우리 그 이제 좀 높은 분들에게만 높임말로 하는데 우리 강명도 이제 티비 채널을 이제 시청해주고 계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모든 구독자님들은 어, 당중앙위원회 위치에서 또 이제 저 제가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것만큼 그렇게 높임말을 써서도 다 이제 어, 존중하지 못할 만큼 그렇게 위대한 분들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늘 어, 행복하고 그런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어제 시간에 이어서 질문하겠습니다. 네, 질문하기 전에 한두 명의 어떤 분들, 아우, 탈북민 우리 공화국 땅으로 오시라요, 투쟁! <laughs> 김재원님, 소리가 너무 작아요. 폰 볼륨 최대로 해도 소리 작습니다. 아우, 저희 목소리가 작은 목소리는 아닌데요. 저도 목소리가 너무 커서 딱 부, 북한 말투란 게 티가 납니다. 우리 진아 씨도 좀, 여보는 좀 개성 목소리라 저보다는 딱딱하지가 않더라고요. 아주 부드러운 그 개성 목소리던데, 어, 어제에 이어서 질문을 하겠습니다. 혹시 진아 씨, 우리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에 한 삼만 오천 명 정도가 서울에서 제주까지 이제 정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네.
개성에서 오신 분들은 몇 명이나 되나요? 대략.
삼만 오천 명 중에 지금 현재 칠십삼 명으로 이제 네, 일흔세 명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절반 이상이 다 해외에 나가서 살고 있는 현, 현재 상황이고요.
해외, 해외요?
네네네.
아,
미국이라던가 뭐 이런 데서 많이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저도 올 때 이제 개성 백화점에서 일하고 계시던 분께서 이제 같이 이제 태국 수용소에 있었습니다.
어, 그래요.
근데 네. 근데 이제 공화국 짬밥을 너무 많이 처먹어서 그런지 아주 혁명에 아주 <laughs> 네, 다대기를 또 두드려 맞고 아주 혼이 나서 미국 방으로 쫓겨나서 있다가 언제 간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이후에 저에게 연락이 오긴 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저희 동네 사람도 그렇고 제가 이제 개성 사람들은 얌전히 가, 가만히 있습니다.
아,
그런 스타일인데 저는 좀 많이 저녀는 왜 자꾸 저렇게 나대느냐 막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어, 그러다 보니까 저에게 많이 연락이 와요. 나도 개성 사람이다 이러고. 그래서 제가 만나봤던 개성 사람들은 정말 어, 상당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마이크는 다치지 말고. 네, 박진만님께서 성지용님 옆에 있는 분은 누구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네, 여분은 개성에서 오신 따끈따끈한 새내기, 이천십칠 년도에, 이천십칠 년도에 대한민국에 입국한 개성 아낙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김진아 씨입니다. 네, 진아 씨, 그 북한으로 도망간 진아 씨의 차를 훔쳐서 중고시장에 팔아먹고 간 김금혁 건놈, 건놈도 개성에서 왔잖아요.
네. 고가나 새끼?
강원도 넘어서.
<laughs>
네. 근데 걔를 어떻게 진아 씨는 만나게 됐나요?
네. 아, 제가 이제 알고 지내는 그 동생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 동생으로, 아유, 젠장.
그냥.
네, 그 동생이 있는데 그 걔를 알고 지내면서 이제 이쪽에 김금역이라고 그 동생애를 데리고 왔어요.
네.
근데 귀를 잘 못 듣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이렇게 있으면서 가만히 있어서 사람은 눈을 마주치지 않아도 이제 아무개야라고 이제 불렀을 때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한 서너 번을 불러도 대답이 없는 거예요.
네. 귀를 잘 못 듣네요.
네, 못 듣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랑 이렇게 얘기할 때 보니까 가만히 유심히 저희 입을 많이 쳐다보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저 내성적인 성격의 소유자였던 저희 동생 생각이 불현듯 나는 거예요.
아. 아, 진아 씨 남자 동생이 있었다 하셨죠.
예.
군대 나갔던. 아, 또 눈물이 글썽 하지 말고.
네. <laughs> 아닙니다.
네.
근데 이제 그랬는데 그 친구가 내가 유튜브를 시작을 하려고 그러니까 그래서 유월 달에 그때 좀 어, 같이 이제 준비를 하자 이래가지고 저는 이제 개성 사람이 드물다 보니까 개성 사람들을 그래도 이제 하나하나 만나서 설득을 시켜서 정말 무인도와 같은 그런 개성의 존재를 그래도 좀 더 드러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이제 좀 많이 만나고 있던 상황이라 그렇게 돼서 알게 됐는데 예, 착해 빠진 예, 그런 친구 때문에 예, 그렇게 또 이제 사귀게 됐던 것 같습니다.
아. 음. 아. 네. 저 개성공단, 그러니까 개성 우리 기업이 들어가서 그 개성공단이 제가 알기로는 이천사 년도 어, 십이월 달부터 물건이 쏟아져 나왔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천삼 년도에 첫 삽을 떠서 이천사 년도에 뭐 물건이 쏟아져 나왔다 이렇게 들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김금혁 씨도 개성공단이 폐쇄되고 우리 대한민국으로 온 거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개성은 제가 알기로는 그 군수산업도 없고 뭐 탄광 광산도 없고, 개성공단이 들어서기 전에는 개성공단이 무엇으로 이제 사람들이 고난의 행군이라든지 생활을 영위해 나갔죠?
맞습니다. 어, 저희 엄마 말로는 이제 개성 사람들은 어, 어, 굉장히 이제 어, 어렵게 살았, 살았는데 그 옛날부터 어, 천년 전부터 내려오는 그 전통적인 인삼이 있지 않습니까?
아, 고려인삼.
네. 개성 고려 인삼 하게 되면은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 제가 다양하게 많이 다녔어요.
우리나라도 개성인삼 많은데 대한민국도?
아니에요. 그 개성 인삼이 아니더라고요. 정말 갓나 새끼들 너무 잘 먹어서 인삼도 이제 뚱뚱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정말 한국의 인삼을 보고 너무 놀랐어요. 이마 팔뚝시만 해가지고.
아, 한국의 인삼은 무처럼 통통한데 개성 인삼은 너무 날씬해서 빼빼 여볐다는 말씀이죠.
네. 어, 네. 근데 저는 네, 원래 육 년근이 그렇게 이제 크질 않았어요. 근데 육 년을 만땅으로 채워도 이제 어, 네, 그렇게 그냥 한 요 정도?
아, 맞아요. 그냥 여렇죠.
네.
그러니까 거름도 안 주고 비료도 안 주고 아야 자연적으로 북한에서는 네, 치열하게 키운다는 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인삼을 또 이제 인삼은 재배하는 것이 굉장히 까다롭잖아요. 그래서 인삼을 재배하는 그런데 저희 이모가 또 계셨기 때문에 잘 알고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인삼을 좀 많이 팔아먹었고, 네, 저도 인삼을 그래서 도둑질해서 먹은 결과 이렇게 또 이제 남들보다는 키가 또 월등하게 <laughs> 자랐습니다.
음, 음. 키가 크구나. 아, 인삼을 많이 드셔서 건강하고 키가 크시구나. 그러면 진아 씨 아버님도 인삼하신 건 아니고 뭘 하셨어요?
저희 아버지는 인삼보다는 골동품을 좀 하셨거든요.
오, 이자 보니까 개성이 고려의 수도니까 골동이 진창에 놀렸겠네요.
네. 근데 그거는 이제 개성 고려 이제 청작이라던가 이런 거는 이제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삼십육 년간 또 일제 강점기 시기가 이제 있었잖아요.
아, 음, 맞아요. 많이 뺏겼죠.
그래서 굉장히 많이 이제 도구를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영정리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이런 릉이 많아서 연, 영정리, 연릉리 그런 이름이에요.
음, 음, 네.
그 농촌의 이름인데 릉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지금 현재에도 고려 시대가 아닌 조선 시대의 그런 왕들의 무덤.
아,
그래서 어느 왕의 이제 무덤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럼 뭐 나와요, 그러면?
나옵니다.
뭐가 나와요?
사금파리 같은 거 이렇게 나와요.
사금파리요?
네, 사금파리 모르시죠?
아, 음, 사금파리 모, 모르죠, 저야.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보고 그냥 조선시대 돈 같은 건 알아요.
아,
엽전, 통화 뭐 이런 거.
음, 네네.
그게 뭐, 뭐라고 부르죠?
엽전이라는 게 뭐 해동통보, 평상통보라는 이렇게 예, 네 가지로 네, 네, 평상통보, 예, 네 맞습니다.
아, 한자로 해동 통보, 무슨 통보요? 평상통보. 여기 조선시대 돈인가요? 이것도 비싸요, 골동이?
비쌌죠.
음.
네, 굉장히 비쌌습니다.
그러면 개성공단이 들어서서 행복한 생활을 누렸다고 어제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뭐 이모도 좀 저 보위대를, 보위대의 눈을 피해서 저절위원회에서 좀 조설도 해오시고 그래서 간접적으로 혜택을 많이 받으셨다고 들었는데 그 개성공단이 폐쇄됨으로써 어떻게 지역으로 변했는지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 개성공단 하게 되면 먼저 이제 북한이 중단을 했고, 어, 이제 한국에서 중단을 먼저 했죠. 그다음에 이제 북한에서는 아예 폐쇄를 시켜버린 것이죠.
한국에서 먼저, 네.
네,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개성 사람들은 거의 지옥으로 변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개성공단에 우리 가정이 또는, 또는 내가 이제 직접적으로 다니지 않았어도 그것으로 인한 이제 직접적, 간접적 혜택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시장을 통해서, 네.
그렇죠. 예, 노동당이 주는 혜택은 정말 어, 새발의 피지만 이제 이 개성공단으로 인해서 이제 주는 것은 정말 끝없이 정말 아니 그건 정말 가다가 뭐지 그 로또를 맞은 거였어요.
개성공단이 주는 혜택은? 음, 음. 아, 그쵸.
그렇죠.
가다가 뭐 이 돈덩어리 주워 <laughs> 온 거나 같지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개성공단이 정말 그때도 이제 중단이 여러 번 됐어요.
음,
예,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이천십육 년도에 완전 폐쇄되기 전에도 정말 여러 번 이렇게 중단이 되면 그때마다 지옥이었죠. 예, 근데 지금이야말로 아주 깊은 수심으로 떨어진, 그 나락으로 굴러떨어진 지옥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개성공단이 폐쇄되고 김금혁 씨가 어려운 사정에 처했는지 어쩐지 그 뭐 개성에 있는 무슨 산에 올라갔다가 대한민국에 넘어왔다고 들었는데 일단 십칠 년도에 걔가 넘어온 걸로 알고 있어요.
팔월에 넘어왔죠.
아, 팔월에 넘어왔어요?
네.
수용을 쳐서요?
네, 사실 이제 개성에서 보게 되면요. 오월 달에는 올감자라고 하는 그 핵감자가 나고요.
음.
예, 북쪽 지역과 달리 이제 개, 그 개성은 정말 따뜻한 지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감자도 빨리 나고 칠월, 팔월 경에는 이제 풋강냉이가 빨리 나와요.
옥수수.
네, 옥수수가 그때 먹거든요.
어머.
그래서
함경도에서는 옥수수 한번 먹어보려면 팔월 이십이일 돼야 햇 옥수수를 삶아서 먹을 수 있는데 역시 개성은
네, 네. 유월 말 칠월, 칠월 달에는 이렇게 먹거든요.
어머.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저에게 말한 거는 그걸 다음에 썰을 풀자라고 했는데 도망가서 가나 새끼 거죠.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아니
<laughs> 지금 북강내 먹을 철이니까 요거 또 요거 뜯어 먹으면서 아마 그럴 거예요.
제 아니 근데 진아 씨 보면 개성 깍쟁이 같지 않아.
저요?
보면 성격이 시원시원하고 활달하고 통도 엄청 크고 선도 크고. 근데 음식 만들 때 보니까 요 개성 만두를 엄청 잘 만들고 이러시던데 그 구묘기가 이제 개성 채널 개성 아낙씨의 집을 이제 누나 누나 하면서 누나가 또 잘하니까 이렇게 들락날락 하면서 그러다가 자동차를 훔쳤다고 하는데 어떻게 훔친 거예요? 빌려준 거예요?
그럼요. 이제 빌려 타고 다니고 하는데 제가 어, 이런 개인 사정은 속속들이 제가 이제 채널에 나와서 그 까발켜야 또 뭘 하겠어요.
음.
한 사람의 인격을 정말 까버리는 것은 순간인 것 같습니다.
아니 도망갔으니까 그놈은.
아니 아니 그 놈을 말하는 게 아니야.
음.
가나 새끼 그건 말할 <laughs> 적어도 안 되지만 정말 한 사람이 삼십 년 동안 혹은 이제 사십 년 동안 쌓아온 그 업적이라던가 이런 걸 쫙 보게 되면 얼마나 힘듭니까? 엄마 몸속에서부터 쫙. 근데 그걸 나로 인해 가지고 한번 탁 까버리면 저 순간이에요.
음.
근데 제가 그때 정말 힘든 상황을 인생에 그야말로 그게 터닝 포인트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걸 겪으면서 그때 요가 나새끼가 또 옆통수를 치니까 정신이 정말 홀딱홀딱 나갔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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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어 그때 자동차를 제가 이제 명의를 제가 가져와야 되는데 언니한테 이제 받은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한 보상을 이제 육백만 원 정도에 주고 그다음에 어 그걸 가져와서 명의 이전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이제 집에서 정말 큰 법적으로 왔다 갔다 들락날락거리고 이런 상황이 발생하다 보니까 제가 잠시 어 요걸 좀 너한테 이제 맡겨놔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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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사건이 끝나고 종결이 되게 되면 가져오마라고 했던 것이 요때라고 생각한.
음. 음. 빌미가 됐네요.
그렇죠.
음.
요거를 이제 가지고 정말 명의 다 옮긴 다음에 바로 이게 시행이 된 거예요.
몇 대라고 생각한 채칠만이는 진아 씨의 그 자동차를 북한에 도망가려고 저기 중고시장에 내다가 팔아먹고 네, 같이요.
아, 음.
근데 진아 씨가 중고시장에 가서 자동차를 발견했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그러면 담당 형사님한테 형사님 내 자동차 발견했어요. 저거 좀 빨리 내 자동차 찾아주세요. 이렇게 호소를 했다고 들었는데.
아, 호소라기보다는 근데 그게 어떻게 제 거겠어요. 저도 그 정도로 바보는 아니거든요.
음.
명의가 네 것이 아니게 되면 뭘로라도 물증을 이, 증빙을 하라라고 해가지고 다 이제 서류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한민국은 뭡니까? 물질 중심의, 아니 그 증거 중심의 나라.
그런데 어디나 다 같지요. 근데 그걸 가지고 저는 따지었던 게 아니었어요, 사실은.
음. 음.
예.
북한에 도망갔다고 막 열변을 토했겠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왜냐면 통장이 지금 아 제가 저기다가 경찰청에 줬구나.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그 파우치라던가 이제 통 그 뭐지? 김금혁 예, 그런 뭐가 있어요.
김금혁이가 남기고 간 파우치, 지갑, 뭐 운전면허증 뭐 여기 있대요.
많아요. 예.
이 덕무한테 있습니다.
<laughs>
오늘 못 가지고 나왔는데 증거를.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있고 한데 거기서 이제 통장을 그때 네 개 정도 있었어요, 걔한테. 그래서 보니까 다 인출을 한 상태고 거기 달러로 바꿨더라고요.
어, 어. 달러 전표가 있었구나.
네, 그래서 야, 이 물닭 같은 새끼 이거 어제 이게 달러 갖다 뭐 하려 그럴까 <laughs> 이래가지고 제가 가뜩 생각해 보니까 이 멍청한 게 외국을 나가겠어요? 아니면 여기서 달러 쓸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피뜩 생각한 게 어 이제 아, 나 요즘에 이제 그런 여자애랑 이제 이게 낚시에 걸려들어가지고 이제 피싱을 당했더라고요.
어, 가슴이 섬찟했겠구나. 이 새끼 도망가려고 하지 않나?
여자 피싱에. 그래서 예.
아, 여자 피싱 그거 좀 짧게 풀어준다면 이제
네, 그 우리 이제 어찌 보게 되면 대한민국에서 남녀 평등이라고는 하는데 여자들이 많이 이렇게 그래도 이제 낮추는 자세가 돼가지고 항상 남편을 섬기는 이런 사회가 있었지 않았습니까?
음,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미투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그 같이 공존하는 세상이 오면서 이 모계씨족이 아니라 완전 그 여자들이 씨암탉이 돼버리는 <laughs> 이런 게 좀 많이 발견이 됐어요.
지금은? 아, 네. 덕무도 여잔데 왜 씨암탉이라 해요?
아이, 그래도 제가 센 거는 맞지만 그래도 있잖아요. 저는 유교라는 것을 조금은 가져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어, 역시.
어, 그래서 저는 여자는 여자이고 남자는 남자이다. 이런 걸 그래도 이제 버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고시적으로 말씀하지 마시고 미시적으로 그걸 좀.
네. 자, 그런데 어, 이제 어떤 그 여자애가 이제 금혁이의 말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어, 이제 아무튼 여자라는 게 이렇지 않습니까, 우리. 자, 여자, 남자가 있는데 우리 둘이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아, 맨날 싸울 수도 있고 뭐 남자 여자라고 남남이 모였는데 어떻게 맨날 좋기만 하겠어요.
음, 음, 음.
싸움질을 하고서 이제 갈라졌어요. 그러면 여자가 그냥 가만히 있든가 하지 펄떨어져가지고 왜 남의 남자한테 가서 전화를 해가지고 오빠 나 이제 이 남자하고 갈라졌다고 이래 이랬다는 거예요.
금혁이한테 전화한 거예요, 지금? 어.
그래서 데리러 올 수 있냐? 그러니까 요가나 새끼가 또 쏘카를 빌려가지고 요 금혁이 금혁이한테 오빠 이러니까 그래서 금혁이가 그 어리버리 그래도 운전을 그렇게 한다고 또 그래서 쏘카를 빌려가지고 걔네 집을 갔대요.
꼭 요간다가 누구죠? 금혁이 말하는 거죠. 어, 어, 음,
가서 얘를 데리고 오다가 술이랑 뭐 순대랑 이런 걸 사가지고 집에 와서 집에서 마셨다는 거예요.
야,
자, 이건 뭐예요? 어, 내가 남자친구 남자친구하고 갈라졌으니까 오늘 밤 나하고 지내자.
합의, 합의. 음,
난 지금 외롭다.
어, 어, 나도 그렇게 해석되네.
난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돼. 어, 저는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돼요.
응, 음,
그러면 걔가 무슨 뭐 순정을 가진 뭐 조선시대 처녀도 아니고 무슨 뭐 자 그러니까 뭐 안 돼요 싫어요 뭐 일단 개수작을 피우다가 자 그렇게 됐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바로 가가지고 신고를 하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뭐 체내 뭐 정액이라던가 뭐 이런 걸 아무튼 그거 뭐, 뭐라 그래?
경찰서에 가서 어, 김금혁이 보고 이제 강간했다, 성폭행했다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금혁이가 도망칠 여지가 있었네.
예, 이렇게 됐다 해서. 그래서 돈을 뭐 한 이천만 원을 요구했대요. 근데 얘가 지금 말을 하는 게, 누나 나 이렇게 돼서 정말 열심히 일했다. 제가 와서 보니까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얘는.
그 김금혁이가. 아,
네, 얘는 미래행복통장도 따박따박 다 이걸 했고요.
음, 음.
적금을 들어놨고, 그다음에 이제 무슨 뭐지 그거 뭐고 뭐 취업장려금이지 이것도 아주 따박따박 다 챙긴 애야 보니까.
아, 똑똑하네.
예, 정말 성근하게 일을 잘해왔어요, 얘가.
김호걸이지만. 음,
그랬는데 어, 이 여자가, 여자분이 그랬었대요. 그래서 제가 가서 그 형사가 뭐 여천 개 형사분께서 이제 불러가지고 제가 또 씩씩하게 갔습니다. 어? 내 동생 같으니까 또. 어, 우리 여성들이 피해자로서 이렇게 경찰이나 이런 수사기관에 이 도움을 받는 것은 맞지만 이런 것을 악용을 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남조선의 남성 동무들이 북조선 에미나이 동무들과 사귈 때도 이런 점은 반드시 주의해야 된다. 북조선 여성이라고 다 순진하다고요. 아유, 천만에.
어,
아닙니다. 아닌 여자들도 있는데.
너, 너, 너는 북한 사람 아니야?
<laughs> 아니, 아, 그런 거면 안 돼요. 언니. 내가 까는 게 아니고.
아니, 그런 사람은 만에 한 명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패스.
아, 그렇지. 만에 한 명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좀 인지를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남쪽에서 배운 거예요. 고해, 고해가.
그렇죠. 그 아니 저는 다 제 주변엔 다 좋은 사람들밖에 못 봤는데 난 그런 사람이 어떻게 있었는지 깜짝 놀랐어요.
네. 음. 자, 그래서 김금혁이 안 들어 패스합시다. 네.
그래서 김금혁이가 그거 아무튼 그게 걸려 있잖아요.
아, 이천만 원을 지금 성폭행 때문에 지금 줘야 되는 억울한 상황에 걸렸고, 네.
사건으로. 상황이고.
그리고 진아 씨 차는 왜 그렇게 잘해줬는데 훔쳐겠고 도망칠 생각을 했을까요?
그다음에 아니죠. 이왕 가는 김에 이것도 챙겨가자 그거지. 어머 까짓 거.
어머, 아니 그렇게 누나 자기 친동생처럼 정말 그렇게 잘해줬는데 밥도 해주고 만두도 계속 만두 해주고 뭐 맨날 들락날락 해도 삼겹살 사주고 뭐 이렇게 해줬는데,
<laughs> 아니. 아, 자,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유,
저는 갓나 새끼 코까지 다 훔쳐갔는데 저는 우리 아들이 그때 오 개월이었어요. 무래기. 근데 그거 대화에다 동동 끼워가지고 한강을 데리고 안 넘어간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어, 금혁이가 진아 씨 애기를 엄청 잘 봐줬다고 들었는데 만약에 애기 데리고 도망간 <laughs> 한강 넘어서 북한에 갔으면 어쩔, 어쩔 뻔했어요.
잘 받았어요. 저는 무조건 가서 적진에 돌파해가지고 갓나 새끼 그것도 진짜 아주 했다 치우지요 가서. <laughs>
아, 댓글 좀 읽겠습니다.
네.
진아 씨, 어우, 이 댓글을 좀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어, 아우, 개성공단 폐쇄는 잘한 것.
댓글도 좀 봐라 이런다.
아, 시간이 지나면 잘했는지 못했는지. 김금혁 얼굴 사진 좀 보여주세요.
많이 보여드릴게요.
아,
저에게 아주 기가 막힌 사진들이 가득합니다. <laughs>
어, 인삼이 상업화되어 무게가 많이 나가면 가격이 높기에 인삼을 뚱뚱하게 키우는데 원래는 북한처럼 키워야 정상입니다. 한국의 장뇌삼처럼 개성은 키우나 봐요. 네, 개성 인삼은 어느 만해요? 어느 만해요? 요, 요만 깔따구만 하죠.
어, 이거보단 좀 크죠. 그래도 이렇게 통통, 살짝 통통은 합니다.
아니, 대한민국 인삼은 무처럼 진짜 통통하죠.
<laughs> 이만해가지고 꽃도 오리더라고요.
네.
그거 갖다가 야.
<laughs> 네, 아우, 지영씨 반가워요. 이 채널의 주인이 어디 가고 합동 라이브 하는 건가요? 우리 강명도 교수님은 앞쪽 채널에서 이제 정치 이야기를 끝내고 마감쯤에 저희가 지금 들어왔거든요. 어, 자동차를 절도해서 팔았으면 장물이며 장물을 판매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명의가 김진아님이면 찾을 수 있는데 안타깝네요. 어머, 죄송합니다. 우리 진아 씨가 그때 사정이 안 좋아서 네, 그 잠깐 이렇게 졌거든요. 아우, 김, 아, 여성도 분서 라방을 하니 보기 좋으네요. 고맙습니다. 야, 언니야 같이 놀자. 걸려들면 작살. 그냥. 진아 씨, 근데 그 김금혁이 죽었어요?
네.
살았어요? 나 그게 너무 궁금해.
살았어요.
진짜 살았어요?
예.
그 혹시 강연을 한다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네. 그 여기서 그 자유조선 그 방송도 나가잖아요, 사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어떻게 했습니까?
심리전.
한마디.
아, 제가 사, 한 일 년 반 동안 이것도 북한에서 보는 거 아닙니까?
예.
네, 북한 쪽에 네, 심리작전 방송을 했습니다. 노래 실은 통일열차라고 거기서 제가 이영희 역할을 했습니다. 노래 실은 통일열차의 이영희 해서 대한민국의 행복하고 뭐 아름다운 것을 소개하는 그런 방송을 했는데 혹시 개성에서 제 목소리 들은 적 있나요?
들었습니다. 아침마다 듣습니다.
어떤 내용이 마음에 와닿았나요?
새벽마다. 어, 다운 게 전혀 없죠.
안 닿았다고요?
당연하죠.
어머, 빨갱이였나요?
어, 죄송하지만 저는 이게 좀 건조하다고 또 욕하진 않으시려나. 네, 제, 예, 제 솔직한 심정을 얘기를 하는 건데 그냥 어, 그냥 우리랑 똑같은 말이 나오네 이렇게 했어요.
아, 괜찮아요. 솔직하면 돼.
근데 발음이 개성 발음이나 개성의 억양이 아니기 때문에 어, 너무 좀 이상했는데 엄마한테 맨날 물어봤어요.
음.
엄마 저거 뭐야? 맨날 저거 방송이 이만해요 진짜. 그 대북 방송 들어오는 거.
네.
근데 거기서 웅웅 하면서 계속 들어오니까 그래서 너같이 자유주의 잘 부리는 기집애들이 나 나가가지고 <laughs> 조국을 이빨로 들이씻고 내씻고 하는 거라고. <laughs>
<laughs> 아니, 저곡을 이빨로 들으시고. 아니, 어머님이 당원이셨구나.
아유 엄마가 그러면서 그래서 아버지 저도 개성공단에 나가겠어요.
아이고.
그러니까 너는 뭐 기집애는 나가면은 그저 십 분 안에 들고 튄다. <laughs> 그때 그러면서 개성공단 나가기만 해봐라.
아.
그래서 다리 몽대를 부러뜨리겠다 그래가지고요.
아니, 거기 나가면 진아 씨는 부자가 될 수도 있었는데.
제 동창들이 다 나가서 이랬죠.
어,
그래서 그걸 진짜 아 정말 아주 어, 침을 뚝뚝 흘리면서 바라만 봤습니다.
어, 어, 그 대신에 진아 씨는 백두 발전소에 오셨다가 이렇게 탈북해서 대한민국에 오셨으니까 개성공단에 두간 분들보다 더 출세하신 거예요.
출세했죠. 네.
네. 아우, 정말 잘 되셨네요. 저는 북한 여자, 전라도 여자, 경상도 여자, 제주도 여자 싫어해서 절대로 사귈 수 없어서 그런 일 당할 일이 없습니다. 저기 어, 이분이 최성령님이시네요. 최성령님, 사람은 인간 나름입니다. 그 사람이 북한 사람이든 대한민국 사람이든 조선족 분이시든 네, 베트남 여성분이시던 근본이 돼먹어야 되는 거죠. 나쁜 사람은 어디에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엔 뭐 나쁜 사람 없습니까? 제가 한번 그 특수 범죄, 무슨 범죄는 아니지만 어, 어쨌든 수사를 한번 받게 됐는데 옆방에서 들려오는 목소리가 저는 정말 놀랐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꼬셨는데요? 뭐 그 수사관님이 그렇게 질문을 해서 그 목소리를 딱 들어보니까 나, 남쪽 여자 목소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거기서 깜짝 놀란 적도 있는데, 네?
어떻게 했어요? 궁금하네요.
어, 뭐, 뭐, <laughs> 뭐 어떻게 그걸 다 말하겠습니까?
한마디만. 한마디만요. 포인트.
예, 그 여자부가 꽃뱀처럼 그렇게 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동, 당신이 꽃뱀처럼 행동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문을 열다 보니까 어떻게 제 귀에까지 들린 거예요. 근데 저는 다른 것 때문에 이제 뭐 수사받으러 갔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걸 듣고 혼자서 배꾸러지고 웃었던 적도 있습니다.
어때, 어땠는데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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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그 여자분이 어떤 남성분이랑 모텔에 들어가셨다가 그 지갑에서 돈을 훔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남성분이 이 여자를 고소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수사받으러 오셨더라고요. 뭐 이런 일, 대한민국 여성분들 이런 일 많더라고요. 근데 북한 여성들은 이런 일이 좀 없잖아요. 우리는 그래도 양심은 지키고 살지 않습니까? 그 김금혁 씨한테서 이천만 받으려는 그 여자는 만 명 중에 어쩌다 하나 정말 못난이죠. 네.
아, 저한테 협박했어요. 그래도. 저희 협박도 당했어요.
그 여자가요? 어, 정말요?
예.
친누나도 아닌데 나섰다고?
가나서 그거. 아니, 그거 말고 내가 뭔데 봤냐?
어, 어, 그랬구나.
어더랬냐? 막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제가 그죠? 아유, 닥치고 무서워서 벌벌 떨었대요, 뭐 그도.
<laughs> 김민호님, 개성은 오백 년 동안 고려왕조의 수도라 고려청자, 희귀한 유물들이 많이 출토되고 도굴꾼들이 많다고 생각되는데 북한 당국은 고려의 유물이나 유적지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진아 씨가 좀 대답해 보실래요?
아, 그렇게 막무가내로 하지 않습니다. 이제 국가가 어, 예를 들게 되면 외화벌이, 그 당자금을 돌리려면 우리나라를 비롯해가지고 어떤 나라든 간에 다 그 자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음. 네.
그걸 명목으로 이제 간혹가다 하는 현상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고려 성균관, 예전에 고려 성균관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죠?
야, 유명했죠.
네.
정몽주.
그렇죠.
네.
구백십팔 년에 고려라는 나라가 세워지면서 집현전이라는 걸 세웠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토대로 이제 성균관이라는 걸 만들어서 그거를 지금 현재 고려 박물관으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집현전 학자들. 네. 아.
그리고 그 옆에다가 고려 성균관 대학이라고 크게 건물을 짓고 대학, 그 중앙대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바로 그 고려 박물관에 가게 되면 이제 옛날 때 고려 시대 때 모든 그 넋이 깃들어 있다고 이렇게 하-, 자랑을 하면서 역사 유적물들을 굉장히 많이 이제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왕건릉을 비롯해서 뭐 어제 공민왕릉, 공민왕릉과 공, 결혼을 하셨던, 공민왕과 결혼을 하셨던 몽골의 예, 네, 제국대장 공주?
네. 고국 원주, 예, 예, 원주, 아, 이제 고국, 예, 네, 노국대장, 노국대장의 그 딸.
아, 노국대장 공주. 네.
음.
어찌 보면 우리 조선의 역사가 정말 이 서울이 지금은 수도지 않습니까? 무학대사가 물론 이성계 보고 여기가 정말 땅이 좋고 여기가 왕의 기운이 살아나니까 고려 개성에서 옮기자 해서 이제 옮겼지만 개성을 본따서 우리 서울의 수도를 이제 조선이 만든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개성은 어찌 보면 서울보다 앞선 우리의 역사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서울의 우빵? 우빵이에요? 뭐야? <laughs> 네, 아니 서울에.
<laughs> 서울의 윗선에 있죠.
예.
네.
이제 남대문, 동대문 다 있어요.
아,
이제 개성에 보게 되면요.
어, 제가 알기로는 그 평양에서 그 역사적인 영화를 찍을 때 개성에 가면 그 개성의 그 추면 엎은 그 조선시대 때 그 집들 그런 영화거리 촬영소 거리를 쫙 잘 만들어 놨다고 들었거든요.
예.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북안동, 남산동 이쪽은 몽땅 다 바로 그 이제 몽땅 다 그런 거예요.
음, 음, 그렇구나.
네.
어, 이곳 하와이는 새벽 한 시 다 되어가는데도 이렇게 라이브를 보고 있네요. 레온케이님, 아우, 감사합니다. 홍성호님, 아우, 북한 아나운서 어쩐지 그때 그 시절로 가서 한번 해보셈. 당의 방침을 높이 받들고 오늘도 강명도 티비조선에 나와서 열심히 입담을 까고 있는 개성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개성 아낙님과 우리 성지영님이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성지영 아나운서님을 소개합니다. <laughs> 아야, 나 진짜 언니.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 우리 진아 씨, 나는 이게 궁금해요. 옛날에 개성이 우리 대한민국 땅이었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북한은 육이오 전쟁이 끝난 후에 개성이 북한 쪽으로 땅이 갈려졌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도까지, 이제 천구백오십 년도까지는 어, 한국 땅이었죠.
그러면 음,
그러던 것이 천구백오십삼 년도부터 이제 북한 땅으로 귀속이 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 옆집에는 바로 윤씨성을 가진 그런 이제 할머, 할아버지가 있어요.
어머,
제가 큰아버지라고 불렀는데 그 큰아버지는 유복자이십니다. 그래서 할머니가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임신을 해서 혼자서 그 이제 아들을 낳으신 거예요. 근데 딱 하나 낳고 남편은 그때 당시에 서울 장에 이제 장보러 나왔다가 나오셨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징병으로 이제 용병인지 징병이야.
남편은 어디 가셨죠? 어머, 음,
그 이제 한국군으로 이제 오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돼서 어, 할머니 혼자 거기 북한에 남게 되셨습니다.
음,
그래서 음,
야, 그 할머니 무슨 죄를 지셨죠? 아, 정말 우리 개성에 대해서 정말 얘기를 하려면 또 우리 개성 채널에 대해서 얘기하려면 일단 시간을 좀 더 많이 가져야 되겠지만 일단 우리 강명도 교수님의 얘기를 많이 하셨으니까 항상 얘기는 아셔야 되잖아요. 오늘은 예, 다음 시간에 또 우리 진아 씨를 모시고 여러분들께 재미나는 입담 <laughs> 들려드리기로 하고요. 들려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억수로 행복하시라요.
여 개성 채널 그리고 성지영 소통티비도 많이 들어와서 클릭 클릭 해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